죽음을 보지 않고 하늘나라로 올라간 에녹은 어떤 삶을 살았을까요? 첫째, 아담의 후손입니다. 에녹은 아담의 셋째 아들 셋의 계보에 속한 인물로 아담으로부터 칠 대 손입니다. 그는 셋의 후손인 야렛의 아들이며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았습니다. 구백육십구 세를 장수한 므두셀라의 아버지입니다. 또한 셋의 계열의 후손으로서 믿음을 지킵니다. 둘째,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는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누며 믿음으로 걸었습니다. 그는 므두셀라를 낳은 후 삼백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를 낳았다고 기록합니다. 이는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 속에서 삶 전체를 드린 모습입니다. 셋째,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하던 중 죽음을 겪지 않고 하늘로 옮겨진 특별한 인물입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그를 데려가셨기에 이 땅에서 찾아볼 수 없었다고 말씀하며 신약 성경에서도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다고 그의 믿음을 높이 평가합니다.